경기장은 수많은 서포터들로 열기가 뜨겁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오늘 경기는 키르기스스탄 대 오만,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는데요. 경기하기에 참 좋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자 때립니다. 먼저 치고 나갑니다. 선제골입니다. 경기 시작부터 골이 터집니다.
아, 선제골이 벌써 터집니다.
에, 상당히 느린 공이었는데 그래도 골까지 이어졌습니다.
Goal! After three minutes is number twenty-one.
키르기스스탄 경기 초반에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선제골 자체도 좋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무래도 플레이에 여유가 생길 테니까요. 초반부터 경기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
제치나요?
왔습니다.
발기술이 좋은데요. 살라 알 야흐야이 전진합니다. 아흐마드 알카비. 자, 좋은 찬스입니다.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직접 돌파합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뒷공간을 봤습니다. 이 패스는 그대로 골키퍼에게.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여기서 승부를 볼까요? 네, 속지 않네요. 통하지 않습니다. 중앙에서 왼쪽을 봅니다. 직접 몰고 갑니다.
그대로 치고 나가나요?
던지기 상황.
크로스합니다. 헤더! 잘 막아냈어요.
슈퍼 세이브예요. 잘 차고 잘 막았네요.
이삼 알 사브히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뒷공간 노렸지만 호흡이 맞지 않습니다.
잘 보고 들어갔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공간으로 패스. 패스를 차단합니다. 잘 봤습니다.
공간을 잘 노렸는데 아쉽네요.
아르샤드 알 알라위. 아, 제쳤어요. 제치고 나갑니다. 제치고 나갑니다. 자, 헤딩!
있어요!
들어갔습니다. 동점골입니다. 여기서 동점이 됐습니다.
팬들이 열광할 만한 훌륭한 경기입니다.
완벽한 크로스, 머리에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Oman after twenty-five minutes is number eleven.
크로스와 슈팅 둘 다 대단했습니다. 타이밍이 완벽했어요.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오만으로서는 잘 따라잡았네요. 기세를 잡고 역전까지 이루고 싶겠지만 침착할 필요도 있어 보입니다. 실책이 실점으로 이어지면 좋은 흐름 무너질 수가 있거든요.
오른쪽으로 길게, 중앙으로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스루 패스, 슈팅! 좋은 스루 패스, 슈팅까지 이어봅니다.
아슬아슬했지만 어려운 패스를 슈팅까지 잘 연결했습니다.
스로인 끊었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앞으로 패스. 공 받아냅니다. 먼 쪽으로. 키퍼가 직접 처리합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아흐메드 알카미시 가로채갑니다.
때립니다. 어, 위험했습니다. 자밀 알 야마디, 아흐메드 알 카미시, 칼리드 알 브라이키, 아르샤드 알 알라위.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뚫을까요? 화려한 기술로 공을 유지합니다. 패스로 길게 이어줍니다. 오른쪽으로 파고듭니다. 끝까지 따라붙어서 압박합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좋은 볼이에요. 오, 이거 좋은데요.
올라가죠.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직접 해결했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여기서 전반전 끝났습니다. 일 대 일로 전반전 사십오 분이 끝났습니다.
And there they are.
전반전 일 대 일 균형입니다.
Please welcome our players, everyone.
어, 잠시 후에 후반전 이어집니다. 두 팀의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키르기스스탄 공격 작업이 나쁘지는 않거든요. 현재로선 골 결정력을
때립니다. 흘러나옵니다. 자, 과연 슛! 위협적인 슈팅!
중거리 슛이 강한 선수답게 위협적인 슈팅 보여줍니다.
오만 위기가 계속됩니다. 여기서 흘러가네요. 움직임을 봤는데요. 끊었습니다. 아르샤드 알 알라위, 아흐메드 알 카미시, 하리브 알 사디. 패스 빠집니다. 자, 연결될까요? 직접 몰고 나갑니다. 슛! 자밀 알 야마디, 살라 알 야흐야이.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길게 뿌려줍니다. 돌파하나요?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어, 파울이 아닙니다.
공수전환 좋아요.
공간으로 패스. 공을 측면 쪽으로 보냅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위험한 상황, 슈팅! 들어갑니다. 경기를 뒤집습니다.
역전골이 들어갑니다. 경기 뒤집습니다. 위치 선정이 좋았습니다.
침착한 플레이예요. 다음 플레이를 예측하고 있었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았죠.
After sixty minutes is number nine.
위치 선정 자체도 옵사이드 라인을 염두에 두고 있었다는 게 느껴집니다.
키르기스스탄 한 발 앞서 나갑니다. 소유권 가져옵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five hundred
받을 수 있을지.
자, 이거 있어요.
fifty.
공간을 노립니다. 측면으로 빠집니다.
아!
머리로! 좋은 헤더였는데요. 하지만 득점엔 실패했습니다.
측면을 잘 활용했습니다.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골을 허용하지 않으려면 수비를 한 번쯤 정돈할 필요가 있겠네요.
Substitution in progress.
오만. 자, 이제 첫 번째로 선수를 바꿔줍니다. 뚫어보나요? 슈팅! 멋진 선방입니다.
아, 날카로운 슈팅이었는데 키퍼가 골문을 수호합니다.
무센 알가사니 반대편으로 찔러줍니다. 때릴 수 있을까요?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하리브 알사디.
띄워서 패스. 절묘한 위치. 좋은 수비 그리고 좋은 판단이었습니다. 아르샤드 알 알라위 스루 패스합니다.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왔습니다. 띄웠죠.
오!
헤더! 동점골 들어갔습니다. 다시 동점이 됐습니다. 이거 진짜 예측할 수 없는 경기네요. 머리로 정확히 꽂아 넣습니다.
좋은 헤더였어요. 침착하게 머리로 잘 밀어넣었네요.
오만 여기서 변화를 주는군요.
경기 시작부터 열심히 뛰었거든요. 이것은 피로 누적으로 인한 교체라 생각됩니다.
The goal scorer for Oman after seventy-seven minutes is number eleven.
아, 정말 볼거리가 넘치는 경기입니다. 이 골로 경기가 더욱더 재밌어지는데요.
Substitutions taking place.
여기까지 오게 되면 이제 기술적인 차이보다도 선수들의 승부욕이 더 중요하게 됩니다.
제쳐냈고 수비가 공을 빼앗습니다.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흘러나왔습니다. 찍어 차준 공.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하리브 알사디
굉장히 적극적으로 압박하고 있어요.
끊어냅니다. 마흐무드 알 무샤이프리, 자밀 알 야마디
이대로 가나요?
제쳤습니다. 아, 가나요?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방금 공격은 굉장히 아까웠는데요. 이대로 끝내기엔 아쉽죠.
뚫어봅니다. 헤더!
헤더!
골!
이야, 이게 들어갔어요.
골 났어요! 원더골입니다. 이야, 정말 두고두고 보고 싶은 골이 들어갔습니다. 키퍼가 쳐낸 공 정확하게 밀어넣습니다.
세컨 볼을 노리고 있었어요. 집중력을 잃지 않고 좋은 플레이를 펼쳐줬네요.
멋지게 해트트릭을 달성하는
역시 결정력과 골 감각 대단한 선수입니다. 골을 넣을 때마다 이 선수의 존재감 더욱 커지는 것 같아요.
역전, 종료 직전 역전골을 기록합니다.
아, 경기 내내 잘 싸워오더니 결국 이렇게 골을 터뜨리네요. 승부를 결정짓는 쐐기골이 될 것 같은데요.
이브라힘 알 무카이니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뒷공간으로 스루패스. 오마르 알말키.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연결이 될까요? 때립니다. 들어갑니다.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이대로는 절대 끝내지 않겠다는 의지 보여주었습니다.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역습 상황을 득점으로 마무리했어요.
Number twelve.
높은 위치에서 상대 공격을 끊어낸 뒤에 빠르게 결정지었습니다.
키르기스스탄 막판에 동점골을 넣었습니다.
이야, 포기하지 않은 보람이 있습니다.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경기 끝났습니다. 아, 치열한 공방전이 펼쳐졌는데요. 결국 승부를 가리지 못한 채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무승부가 되긴 했습니다만 양팀 모두 경기력은 나쁘지 않았어요. 서로 잘 주고받은 만큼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예, 시청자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